대구 동구청은 8월 18일 오후 7시 구청 대회의실에서 관내 수험생의 성공적인 대입 합격을 위한 2021학년도 수시전략 대학 입시 설명회를 개최했습니다. 이번 설명회는 온라인 개학과 대학 수능 일정 연기에 따라 불안해진 고3 수험생과 학부모들이 효과적인 대입 전략을 세울 수 있도록 마련됐으며 코로나19를 예방하기 위해 선착순 50명을 사전에 신청받아 진행했습니다. 설명회는 남윤곤 메가스터디 교육 입시전략연구소장이 2021학년도 수시 입시 지원 전략과 대학별 수시 모집 요강 분석 내용 등에 대해 강의했으며 이날 강의 영상은 미참석자를 위해 구청 및 관내 고등학교 홈페이지를 통해 게시할 예정입니다.
우리나라에서 가장 애들 공부 가르치기 가장 좋은 그런 여건이 될 수 있을 때까지 열심히 하겠습니다. 여러분들도 좋은 그런 기회를 활용하셔서 우리 지역이 발전하고 우리 지역에 태어난 인재들이 세계를 주름잡을 수 있도록 그렇게 여러분들도 그 바람이죠, 그죠? 그렇게 될 날이 오기를 기대해 보겠습니다.
당일 설명회 참석자 중 희망자 10명에게는 현직 진학 전문가와 1대1 맞춤형 진학 컨설팅의 기회도 주어졌으며 사전에 자기소개서 및 학생부 등 자료를 제출하고 비대면 방식으로 상담을 실시했습니다.